옛날 옛날에 정키라는 아이가 살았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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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ick up flashlight. Flashlight를 들래. 됐다.
<laughs>
뭐야? 야, 쫀다, 여기. 야, 좀 무섭다. 일단 돌아다녀보자. 근데 아까 그쪽에 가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한 바퀴 한 바퀴 둘러보자.
아, 그럴까? 빠!
어! <laughs> 아니요.
<laughs> 뭐야?
<laughs>
<laughs> 가볼까? 오른쪽 건 모르겠는데 왼쪽 건 일단 전화 왔대. 그한테서 전화가 왔다? 가보자.
Where is?
야, 저기가 답이야. 가볼게.
경치가 좋은데? 응.
오!
어?
때린다. 뭐야? 내 아구창. 어!
하!
아, 여기 아직 못 가네.
이거 완전 주먹이 솜사탕이구만. 응, 달달해. 응. 저는 만든 게 좋습니다. 다 때려주세요.
야, 니가 맞으면 나도 맞아. 화면 돌아가. 멀미나. 야, 알겠다.
그러면은 여기 가는 것 같아.
옆으로 돌아가는 거네. 뭐야? 여기 VIP 룸인가? 아, 야, 일로 가는 거네.
아, 잠시만요.
야, 일로 가는 거다. 야, 피봐. 나와봐.
응?
나와봐.
아, 잠깐만. 뭐야?
저기요? 많이 아픈가 봐요.
일단 이 아저씨는 현재 지금 숨쉬기 힘들어하시는군요. 심폐소생술을 해야 합니다.
야, 엉덩이잖아! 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어? 전화 왔다! 저기도 났는데?
어디? 아닌데?
반대쪽인데?
멀어지는데?
여기다!
여기다.
어디?
여기 근처인데?
이거다! 이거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받아볼게.
헉! 9 1 1 1 1. 9 9 8 1 9 9 1.
뭐야? 저 소리 난다.
전화 또 온다.
여기가 아닌데? 어디야, 전화? 점점.
여기 있다.
받아봐. 장난 전화야, 이 새끼가!
아, 예, 당장 전화하겠습니다.
야, 안, 이 새끼.
아, 이거.
또 전화 오지 않을까? 딴 데서? 어디 갔어? 점프, 점프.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왜 있어? 저 소리.
저기, 저기.
어디? 멀어지는데? 엄청 멀어졌는데?
어디지?
이쪽인 것 같아.
나 어딘지 알 것 같아.
점프, 점프. 아, 유리 때문에 안 보여.
여기.
맞다.
여긴데?
어디야, 어디야? 여기다.
여기 반대쪽. 여기 있다, 있다.
어디? 뭐야? 옵티머스 프라임.
어.
저 괜찮아? 다시 한번 가. 뭐야? 딱 붙어버리지. 뭐든지. 따라와. 일로 가보자. 난다 소리야. 멀어졌어. 이쪽인가? 가까워진다. 여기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점프, 점프. 받으시오. 뭐야?
아, 장난하나, 진짜. 한두 번이 아니야, 한두 번이.
뭐야? 네 집에 누구 있어? 우리 집에 아무도 없어.
뭔 소리야?
내 집에 두고 있어.
아, 웃는 소리 너 안 들렸지?
들렸어.
하하하하.
응.
우리 옆집인 것 같아. 우리 옆집, 야, 나 창문 닫았는데 어떻게 들리지? 옆집 소리가? 어, 전 소리 난다.
어디야? 여기. 거기 어디야? 여기다.
여기. 뭐야? 또 장난 전화야?
아, 근데 계속 소리는 안.
오! 뭐야? 뭐야?
어? 어?
일로와, 일로와! 빨리!
뭔데?
뭐야?
뭐다?
야, 엘리베이터 소리 났어. 엘리베이터 소리 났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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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눌러, 눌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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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 앞에 보이는 거야.
너 어떻게 바지에 오줌 쌌어?
왜? 아, 됐다. 오.
어.
뭐야? 미로다. 미로인데?
푸는 건가?
야, 혹시 모르니까 이거 스샷 찍어줄게. 있어봐. 찍는다?
어.
<laughs> 발 치워봐, 찍게. 아니씨, 내려가야 찍지. 비켜봐.
일로 나가는 건가?
혹시 몰라. 혹시 이거 찍어놔야 돼. 찰칵. 자, 이게 칠판을 보면은 플랜, 계획이죠? 응? 계획. 자,
몰라요.
야, 여러분, 저는 솔직하게 이렇게 흘렸으면 몰라요. 이렇게 <laughs> 흘렸으면 못 읽기 때문에 일단은 into
W.
museum at night, 밤에 박물관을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find 찾아라. Find the 무슨 크리스탈을 찾으래.
어.
Place 장소. 그리고 어떤 장소에 크리스탈을 둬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미로에 크리스탈을 찾아서 요 가운데에 놓으라는 소린가?
아, 그런가? 한번 가볼까?
가봅시다.
가보시죠.
야, 약간 열쇠가
잘못 써가 있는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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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우리 몸 겹치지, 그지?
어.
이거 안 겹치게 한번 하자. 이거 안 겹치게 하고 가자. 일로 와봐. 겹치나 보자. 슝. 됐다.
오케이.
이렇게 겹치고요. 열쇠 바로 앞에 있었는데?
요건
열쇠 여기 있는데?
아.
<laughs> 야, 열쇠 여기 있네.
<laughs> 어.
바로 앞에 있네. 10개?
오케이.
오! 박물관. 이게 박물관인 것 같은데? 오. 쩐다. 근데 이거 불. 괜찮은데? 성냥이 잘 만들었네. 어디서 너? 와. 어디? 아, 그런데 옆에 문 없나? 없네. 들어가 볼까? 오케이. 근데 밝아서 별로 안 무섭다. 그지?
야, 씨. 야, 저거 봐.
어.
사람 거꾸로 매달려놨어.
가죽 벗겨져 있다. 이거 저거 봐.
어디, 어디?
저 가죽 벗겨져 있는 거 너무.
그니까.
아, 나 저런 거 너무 미치겠다.
밑에 봐, 밑에, 밑에. 야, 밑에 척추다. 척추, 척추.
나 집에 갈래.
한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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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자, 가보자. 안 뛰어내려지지. 야, 저 뭐야? 사람 누워있는 거야, 뚱땡이가?
저 뚱땡이야? 여기서 보니까 안 보여.
여기 보니까 보이지?
응.
가볼까?
얼마나 잘 찍은 거야?
잠겨있다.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무서워.
아, 옆으로 와줬다.
그냥 넘어가도 되는 거야.
어! 어!
어! 어!
까마귀 새끼야! 까마귀 새끼야.
아씨.
야, 까마귀 소리 들렸어?
어.
야, 씨. 뭐야, 여기? CCTV다. 나다, 나다. 나 보여. 나는 보이는데? 여기 뒤에 CCTV가 있어. 예? 오, 다 꺼졌다. 뭐야?
뭐야?
저 열린 것 같은데?
어, 불 꺼졌어.
저 열렸겠다, 그지?
그런가 봐.
여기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야, 여기 크리스탈 있다!
아, 네. 어, 그러네.
여기야, 이쪽이야.
근데 여기 잠겨 있어.
여기야, 이쪽, 이쪽, 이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하나뿐인 크리스탈!
드디어. 드디어. 어?
뭐야, 뭐야? 문 열렸는데?
안에도 안 겠는데?
이거 들어가는 곳이 없잖아. 어! 어!
어!
고양이야?
그런 거. 고양이가 좀 사납네.
그니까 새끼.
어, 입구다.
여기다. 아까 열린 문 이건가? 그지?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여기로 가는 거네. 가자. 야, 무섭다. 네가 앞장설래? 내가 앞장설게. 바뀐 전기라.
<laughs> 빨리 가세요.
일단 미로는 왼쪽으로 가야 돼, 무조건. 입구에서 왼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자. 가자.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왔다는 길이고 일로 가야 돼. 이렇게 앞으로. 이 벽 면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응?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다 왔다. 와, 다 왔다.
뭐야! 여기 뭐야? <laughs> 기소 본능 괜찮은데? 다시 가자.
아,
근데 이거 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분위기 조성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가보자. 그런 거야.
무서움 조성하는 거야? 여기 뭐 없는 것 같아. 내게 강 같은 편. 잠깐만, 기독교 노래 아닌가요?
어! 아, 예.
<laughs> 그냥 불러.
아, 봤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닌데?
야, 엄청 깬 거 같은데? 어! 뭐야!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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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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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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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어디, 어디.
같이 가, 야, 같이 가! 온다!
아! <laughs> 도망가, 도망가. 오!
내 앞에 있어! 와, 무서워! 무서워! 와! 뭐야, 개야, 거미야, 뭐야?
머리 달린 개요.
이거 위로 가야 돼, 밑으로 가야 돼. 위로. 자, 위로 갑니다. 위로 가서 위로 쭉 가서, 위로 쭉 가서 첫 번째 턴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가서 밑으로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만 가야 되는데 두 칸 가면은 그러네. 한 칸 가서 보자. 야, 잠깐만, 근데 저 전등이 가리고 있는지 안 가리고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지? 그러네. 안 가리고 있다고 해보자. 꺾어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나만 믿어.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지.
오케이. 그렇죠.
자, 왼쪽으로 쭉 갑니다. 쭉쭉 가서 앞으로 또 쭉 가요. 벽 보일 때까지 앞으로 쭉 갑니다. 앞으로 쭉 가서 오른쪽으로 한번 꺾고 밑으로 조금 내려간 다음에 여기 옆에 또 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다가 쭉 가서 여기서 왼쪽.
아, 다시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이번엔 제가
이번엔 네가.
하겠습니다.
나가자, 나가자. 야, 10분도 쓰면 안 되지. 일단 가자.
자, 여기서 왼쪽으로 쭉,
왼쪽, 왼쪽으로 쭉 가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벽까지 갑니다.
쭉, 벽까지.
벽까지 가서 여기서 오른쪽, 다시 오른쪽, 그다음 바로 왼쪽, 그 다음에 바로 왼쪽, 그 다음에 쭉 직진합니다.
오른쪽, 왼쪽, 왼쪽, 쭉 직진,
여기서 왼쪽, 그다음에 이쪽 쭉 따라갑니다.
왼쪽, 이쪽으로 쭉
그리고 직진, 쭉 직진.
진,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바로 꺾어줘요.
왼쪽.
바로, 바로 꺾어줘야 돼요.
오, 오, 멋있어.
이제 이 길로 쭉 가면 되는데, 제가 지도 보면, 오!
오, 와, 무서워. 피바 어딨어? 피바 어디로 가야 돼요?
오나?
온다, 온다, 온다.
야, 쟤 때문에 망했어. 길 엉켰어. 쟤 때문에 길 엉켰다. 우리 돌아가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여기 어디야? 무서워, 무서워. 뒤에서 쫓아와. 발소리 들려. 아피바 어딨어 너? 아피바. 어? 아, 올 것 같아! 내 저기 갈 것 같아요. 내 저기 나 지켜주세요 빨리. 나 너무 무서워요. 거빈님. 거빈님. 난 나와서요. 너 밖에 너 출구야? 어. 깼어? 나 그냥 입구로 나왔는데 다시. 다시 입구로 갔어? 아, 너무 무섭다. 저긴가?
<laughs> 무서워.
<laughs>
야, 진짜 무섭다. 이거 어떻게 깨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가 근데 거기 길은 거기 일단 거기 맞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야, 근데 너무 꽂았던데? 맞나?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거기 맞아.
맞아?
응.
아씨, 다른 각도에서. 야, 우리 다시 갈 수 있지 않아?
내가 그려서 줄까?
아니, 우리 다시 갈 수 있잖아. 사진, 이 사진이 될라? 다시 가자. 그럼 다시 가자. 네가 앞장서면 되니까. 다시 가자. 걔 아예 입구 컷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왜? 그 개미 새끼인지 늑대 새끼인지 개 새끼인지 모르는 새끼 진짜 그거. 냄새 맡기 시작했어. 잠시만.
왜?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가자. 너 어디 있어? 응, 가자.
이 길이 이게 쭉 가면 되지.
잠시만. 야, 나 무서워. 여기 맞아?
뭐야?
아!
야, 그거 걔 나한테 갔다. 나 도착했어. 어, 꼈어. 나 도착했다니까? 오! 올라가! 나 도착했어. 어디야? 어딘데? 어디 모르겠어. 왜 첫 번째야?
와.
이런 거 건들면 안 되는 거 알지? 이런 거 건들면은 막.
이런 거는 혼나, 혼나. 홀리 씨.
뭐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저주받은 거야.
잘못했어요.
우리 저주받은 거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뭐야?
뭐야? 아, 출발.
뭐야? 봤어? 오른쪽 아래 개인지 뭔지 하는 개 있잖아. 봤어? 이거 아까 열렸던 거다 조금, 그지?
어. 헉?
뭘까? 뭐 나올까?
헐. 안에 뭐 있어?
어!